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일남전대 헌신예배인데 아, 이제 오늘 고린도전서 말씀을 가지고 함께 생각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이 땅을 어, 살아가면서 무엇을 목적으로 하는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우리의 목적을 따라서 사실은 어, 주님이 일하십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해도 사실은 그 목적과 계획이 없으면은 아무런 소용이 어, 온전히 그 일들을 이루어갈 수가 없죠. 어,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어, 사도 바울은 어, 그가 사역하는 데 있어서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 영혼 구원을 어, 하는 것이 그의 목적이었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보니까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부득불 전할 일은 내가 내 자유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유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사도 바울의 최종의 목적은 무엇이냐? 영혼 구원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영혼 구원하는 일이 자기 일이기 때문에 목적을 여기다 두고 모든 것을 거기에다가 투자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모든 사역을 할 때 영혼 구원하는 일에 집중을 했기 때문에 이것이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자기를 굉장히 채찍질하고 정신을 차리면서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면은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사도 바울은 어, 목적을 영혼 구원하는 데 두고 최선을 다해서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것처럼 달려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사역을 향방 없는 것 하지 않고 목적은 영혼 구원이다, 여기다 두고 자기의 사역을 진력하면서 혹이라도 벗어날까 봐 자기의 몸을 쳐 복종시키면서 이 일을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혼 구원하는 일이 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일이고 또 복음 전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그는 그에게 유익하다고 생각하는 것도 얼마든지 배제를 시켰어요. 예를 들어서 베드로 같은 사람은 자기 아내를, 베드로 같은 사도는 아내를 데리고 다니기도 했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 아내도 데리고 다니지 아니, 다니지 아니하면서 복음에 혹시라도 유익이 되지 않을까 봐 홀로 그렇게 생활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삼 절에서 육 절에 보면은 나를 비판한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그래서 심지어 주의 복음을 위해서는 예, 아내를 데리고 다니지 아니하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예, 일하면서 해요. 그러니까 어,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지금 오늘날 우리 교회처럼 이렇게 어, 어, 세워져 있다면은 어, 사역자들이 그 사역비, 사역비 또는 사례를 받고 전담해서 일을 할 수가 있지만은 사도 바울이 전하는 그때는 교회들이 신생교회고 아주 연약한 교회예요. 근데 그런 교회에다가 어떤 자기의 사례에 관한 부분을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자기가 일하면서 복음을 전한 거예요. 쉽게 말해서 어, 홀로 일하며 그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오 절에 보면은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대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예, 예, 음, 네. 십이 절이 되겠네요. 다른 이들도 너희가 이런 권리를 가질까 하물며 우리일까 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는 것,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고 했다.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비용을 들여서 일하면서, 그렇죠. 천막 만드는 게 자기 일이죠. 일을 만드는 일을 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막 합니다. 목적은 뭐냐면은 중요한 건 자기가 사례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기의 중요한 것은 목적은 뭐예요? 영혼구원이고 교회를 세우는 일이 가장 중요했기 때문에 이렇게 자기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을 이제 배제시키면서 그런 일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이 또 자기는 목적이지만은 무엇보다 하늘나라의 상도 된다 그랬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팔 절에 보면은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아멘. 예.
자기가 있는 권리를 쓰지 아니하면서 어, 이렇게 복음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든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처럼 우리가 목적을 어디다 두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성취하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 전도회도 항상 영혼 구원을 목적으로, 할렐루야, 어쩐지 영혼 구원을 목적으로 어, 두고 때로는 우리가 좀 어, 받을 수 있는 어떤 당연한 것이지만 그런 것도 우리가 아, 포기하면서도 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예, 그래서 많은 영혼을 구원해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므로 우리 제일 단 전도에도 이렇게 예, 영혼 구원하는 일에 여러분의 목적을 두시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면은, 예, 비록 때로는 이 땅의 삶에서는 아, 좀 많은 사람들한테 인정이나 또 칭찬을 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또 때로는 비난을 받을 수도 있는 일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일을 하게 된다면 마지막에는 하나님 나라 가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상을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영혼 구원하는 일이 쉽지 않다는 거죠. 영혼 구원하는 일. 그래서 영혼 구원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낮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낮아져요. 낮아지지 않고는 영혼 구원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오늘 읽은 본문이지 않습니까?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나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시고 왜 이렇게 낮아지십니까? 낮아진 이유는 나는 너희를 위해서 이렇게 고난을 받지만 너희는 살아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 가라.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라 섬기고 자기의 목숨을 대속물로 주러 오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서 그것이 목적이라면은 자기 자신의 모든 이제 유익한 것도 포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무엇을 해야 돼요? 낮아져야 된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내가 모든 사람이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합니다. 사실은 어떻게 해요?
사도 바울은 복음을 듣고 나서 유대 율법에서는 이제 사실은 자유로운 자가 된 거예요. 율법에 얽매, 그렇게 얽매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이방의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갔잖아요. 예루살렘에 갔는데 그곳에 사람들 오해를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율법을 폐지하는 사람으로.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가자마자 그 성전에 들어가서 결례를 따라서 유대 율법대로 이제 결례를 행합니다. 그러므로 자기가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 아니다. 율법이 구원에 관한 문제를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 거 아니지만 우리 유대인들이, 히브리인들은 히브리 율법을 지키는 게 뭐가 잘못된 것입니까? 그러니까 구원에 관한 문제는 아니지만 그 율법을 자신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서 결례도 행하고 이렇게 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놀라운 것은 우리 예수님이 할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할례 받을 이유가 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유대에 이스라엘에 태어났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민족들을 위하여 예수님도 할례를 받았다. 이런 말씀도 성경에 나와 있어요. 왜냐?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누구처럼 돼야 돼요? 유대인처럼 돼야 되니까. 그래서 그 중국 선교의 대가 허드슨, 허드슨 테일러인가? 예, 허드슨 테일러. 그가 중국 선교를 갔는데 가니까 말이죠. 아주 선교사들이 다 어디에 있냐면은 중국이 큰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다 바닷가 쪽에만 있는 거예요. 거기 다 이제 배들이 유럽에서 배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런데 이 선교사들이 선교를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그 영국 신사 옷을 입고 선교, 모자 쓰고 양복 입고 중국 사람, 중국 사람은 머리 밀었잖아요. 이렇게 밀고, 예, 머리 땄잖아요. 또 왜 밀고 따는지는 모르겠는데 중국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까? 머리 이렇게 밀고 따죠. 아, 그러니까 이 선교사님이 말이죠. 영국 옷을 입고 영국 양복을 입고 그 복음을 전하니까 중국 사람이 받아들이겠습니까? 자기 나라 문화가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했어요? 아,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이 이제 내륙 선교, 중국 옛날 초창기 선교는 중국 이 바닷가는 항상 이렇게 외국인들과 교제가 되지만 중국 내륙은 선교를 못 하잖아요. 아, 안 들어가요. 무서워서 죽을까 봐. 근데 이 선교사님이 내륙을 들어가려고 하니 어떻게 영국 양복 옷을 입고 선교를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머리를 밀었어요, 자기가. 그래서 자기도 머리 따고 중국 옷 입고 그리고 와서 복음을 전했더니까 그 사람들이 받아들이더라 이 말이에요. 선교지에 가가지고 복음은 전하는데 그들이 먹는 음식을 먹지 않으면 어떻게 그들과 동행이 이게 되겠어요? 예수님도 항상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었죠. 왜냐하면 당신이나 나는 똑같다. 우리는 한 식구다. 근데 선교사님들이 만약에 가서 복음 전하는데 아우 나는 이 음식 뭐 이러면 어떻게 복음이 전해지냐. 내가 유대인들을 구원하고자 하면 누구처럼 돼야 된다? 유대인처럼 낮아져야 된다. 그죠? 아멘? 음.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유대인들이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이잖아. 그 율법 아래 있는 자들처럼 자신의 구원은 예수로 받지만은 그들과 함께 그 일을 하면서 그들을 구원해낸다. 또 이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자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율법이 있어요. 우리도, 저와 여러분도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삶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사실 율법이 있는 자인데, 그리스도의 율법. 그러나 율법 없는 자에게 가서 그들의 사, 그들처럼 우리도 그들이 그 행하는 것처럼 우리도 낮아져서 그와 같은 위치에서 행할 때, 그러니까 이방인에게 가서 이방의 유대인처럼 막 하면 되겠어요? 이방인에 가서는 또 이방인의 그 음? 함께 동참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행해야 구원이 되는 거죠. 쉽게 말해서 동감이 되고 그들과 함께 되지 않고서는 결코 영혼 구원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악한 자들에게 내가 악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악한 자들을 얻고자 하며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어쩐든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그와 같이 한다는 거예요. 아주 낮아져서 섬겨서 목적은 영혼 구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오로지 목적, 이 영혼 구원을 위해서 자기가 부득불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도 포기하고 또 낮아서 섬기는 그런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도 그렇게 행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은, 만약에 어떤 사람이 예, 그 예, 어느 지역에 가니까 어떤 사람이 채소만 먹는 거예요. 채소만. 자기는 고기를 먹잖아요. 고기를 먹으면은 이게 걸리는 거예요. 근데 채식주의자예요.
근데 고기를 뭐 잘은 모르지만 채식주의가 아니라 아마 그것으로 인해서 그 지역에서는 어떤 이제 고기를 먹지 못하는 어떤 자기들만의 룰 같은 게 있었다 이 말이죠. 그러면 심지어 어떻게 한다 그러냐 하면은 자기는 아예 고기 자체를 먹지 않겠다. 그들의 영혼을 구원을 위해서. 그래서 고린도전서 팔 장 십삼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고기 먹는 게 우리 자유 아닙니까? 그런데 만약에 그 고기를 먹는 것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 그러면 자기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대요. 그러니까 목적이 오직 뭐예요? 영혼 구원을 위해서 뭐든지 희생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목적이 내 신앙 좋은 게 아니라 항상 우리는 시야를 옆을 두고 봐서 가장 연약한 자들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요. 우리의 신앙을 항상 어디다 둬야 돼요? 그 연약한 자가 실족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해요. 근데 오늘 본문에 고린도전서 팔 장, 구 장, 십 장은 사실 다 우상의 제물에 관한 이야기예요. 이 고린도 지역에는 너무나 많은 우상이 있었기 때문에 그곳에 시장에 나온 음식들은 다 어떤 음식이었냐면은 말하자면 각 제단에, 우상의 제단에 올렸다가 나오는 것이 시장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서 시장 통해서 음식을 사다 먹는데 이게, 이게 우상의 음식인지 어디서 온지 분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믿음이 담대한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아, 그냥 먹어. 그거 뭐, 모르잖아. 그냥 먹자. 그러고 먹는데 어떤 사람은 이제 불안한 거예요. 이게 우상의 음식인지, 우상의 제단에 올라갔다 온 음식인지 아니면 그냥 나온 음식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 그러냐면은 너희의 신앙, 사실 이게 우리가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의 모든 건 하나님으로부터 왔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믿음으로 담대, 믿음으로 우리는 먹을 수 있는 신앙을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자기에게 맞춰서는 안 돼요. 누구에게? 믿음이 연약한 자를 항상 생각하라는 거죠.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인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어라. 그냥 먹으라는 거예요. 누가 너희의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마라. 누가 이것이 제물이다 그럼 뭐라고요? 먹지 마라. 왜냐하면 이 사람은 그 제물을 먹었을 때 자기 마음이 걸림이 되는 거예요.
이 삼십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구 절 시작. 내가 말한 양심은 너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어? 내 자유인데 뭐 남의 양심이 판단 받아요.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행하는 이유는 뭐예요? 그 영혼이 실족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말도 조심해야 되는 거죠. 사실 교회에 중요한 일을 감당했다 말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내 말 한마디로 남이 실족하면 안 되잖아요. 아멘. 그래서 가장 큰 문제가 내 믿음이 좋은데 믿음 좋은 것을 막 나타내요. 근데 옆 사람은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 수가 있는 거죠. 그는 우월하고 나는 아주 열등해, 교회 안에서도. 그래서 자기는 그것을 먹을 수 있는, 그냥 이렇게 대할 수 있는 마음을 가졌다 할지라도 혹이라도 옆에 있는 사람이 그것으로 인하여 마음에 실족한다면, 아, 우상의 제물 뭐 상관없어, 먹어. 그리고 먹었는데 옆 사람은 먹었는데 우상의 제물이라는 걸 먹고 마, 믿음, 마음에 걸림이 됐어. 그래서 성경에 뭐라 그랬냐면 믿음을 행하지 않는 모든 것이 다 죄라 그랬거든. 이 사람은 죄를 지은 것과 똑같아요. 우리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 팔 장 구 절부터 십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한번 찾아주세요. 고린도전서 팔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내 미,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십이 절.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악한 양심으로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내가 담대하게 행했는데 그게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신앙을 통해서 우리 연약한 자들이 세움을 입어야 되고 영혼 구원 받는 일에 방해가 돼서는 안 된다. 그래서 항상 남을 배려하고 남을 생각하는 신앙이 되어야 된다. 할렐루야. 예, 말씀을 이제 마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세, 세, 세 곳만 찾겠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 있는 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니라. 우리는 뭘 세워야 돼요? 덕을 세워야 돼요. 네? 덕.
그래서 지식은 교만하게 하고 사랑은 더, 지식이 있어야 되죠. 그러나 지식 위에 뭐가 또 있어야 돼요? 모든 것 위에 사랑이 있어요. 믿음, 믿음 위에 지, 지식인가요? 지식, 뭐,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인내, 형제 우애, 그다음 뭡니까? 끝에 사랑이죠. 이게 모든 우리 신앙 위에 뭐가 있어야 된다고? 사랑이 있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 된다고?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할렐루야. 남의 유익을 구하라. 그래서 우리가 항상 좀 조심해야 되겠죠. 조심해야 되겠죠. 자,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시작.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할렐루야. 우리의 모든 목적은 뭐라고요? 영혼 구원인데. 아멘. 영혼 구원을 위해서는 자기가 희생을 해야 되고, 영혼 구원을 위해서는 남보다 낮아져서 섬겨야 되고, 내가 그 사람화 돼야 되고, 아멘. 낮아져야 되고, 그리고 그들이 실족하지 아니하도록 항상 사랑과 덕으로서 대하며, 예, 오늘 우리의 예, 연약함으로 인해서 혹이라도 상처 입지 않도록, 그래서 영혼이 잘 성장하여 하나님 앞에서 귀 세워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의 모든 것을 버리고 가장 낮아져서 유대인처럼 이방인처럼, 아멘. 신앙이 좋은 자는 좋은 자에게, 신앙이 어린 자에게는 어린 자처럼 낮아져서 이렇게 해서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는 것이 그의 목적이었다. 우리 일람전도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런 마음을 함께 가지고 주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세움 부르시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원하시는 귀한 사명을 위하여 저희들을 부르셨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주님 앞에 사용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좀 불편하기도 하고 좀 어렵기도 하고 아버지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우리가 절제하는 것이 하늘의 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쪼록 몇 사람에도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기에